안녕하세요, 거듭남입니다. 삼십 일 챌린지 이십오 일차 십일월 오일입니다. 먼저 날짜부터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챌린지가 오 일이 남았습니다. 자, 이 오 일 동안 이 운동은 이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운동은 제가 너무 이제 감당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는 그 삼십 일 챌린지가 끝나고 제가 이 가슴하고 이 배에 대해서 어, 근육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것도 기간을 또 목표를 삼십 일을 설정을 하고 이제 많은 운동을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볼 계획인데요. 제가 운동이 어떤 어떤 운동이 정해지면은 이것 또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추워진 만큼 집에서 홈트를 이용해서라도 이렇게 건강을 꼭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매일 마시는 건강 기능 주스를 마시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하러 가실까요? 먼저 준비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또 챌린지 이십오 일차 잘한 것 같고요. 어, 제가 마지막 세 세트에서 이 다섯 세트까지는 좀 줄넘기를 좀 빠르게 해봤습니다. 어, 이게 그 심장 박동수에 따라서 이 지방을 타는 것이 어, 이렇게 잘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 여러분들도 이 빨리 하니까 운동의 효과는 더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운동 속도도 생각을 하시면서 운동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앞으로도 제 영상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거듭남이었습니다.